모르면 잡초, 알면 약초입니다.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을 보시게 되면 우리의 먹거리가 약이 될 수 있습니다. 미국 FDA에서 항암에 좋은 10가지 식품 중에 제일 먼저 소개했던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한의학에서는요, 마고라는 한약재명으로 불리고요. 성질이 평하고 맛이 달며 독이 없다. 그리고 마고의 효능은 정신을 맑게 하고 식욕을 돋우면서 구토와 설사를 멎게 하는 작용이 있다 라고 동의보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동의보감에서 얘기한 효능이 현대의학적으로 다 입증이 되어 있습니다. 암을 예방해주는 좋은 항암식품인데 암 예방뿐만이 아니라 면역력을 높여주고 각종 감염으로부터 질병을 예방하고 혈관과 뼈를 건강하게 만들고 당뇨 예방과 피부 미용에도 좋은 아주 다양한 효능을 가진 먹거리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여러분. 윤홍일입니다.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건강한 먹거리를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지난 시간에도 표고버섯에 대해서 소개해드렸습니다. 핵심 정리가 잘 되셨나요? 여러분들 귀에 쏙쏙 들어왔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표고버섯이 얼마나 좋은지는 이제 다 알았어요. 우리 몸에 이렇게 좋아. 그런데 이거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래서 조리 방법, 하루 권장 섭취량, 먹거리가 어떤 거랑 먹었을 때 좋은지, 궁합, 주의점도 당연히 들어가겠죠. 여러분, 자, 같이 갑시다. 생표고인가 말린표고인가 어떤 게 좋을까? 생표고보다 말린표고가 영양성분이 훨씬 많다고 합니다. 생표고를 말리면요, 말린 표고에는 비타민 D는 13배, 그리고 단백질은 9배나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효능을 더 많이 보시려면 생표고보다는 말린 표고를 구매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표고버섯을 영양가가 풍부하게 조리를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표고버섯은 말린 걸 사용하시게 되니까 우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불려야 되겠죠. 근데 불리는 시간을 너무 오래 하면 그 불리는 동안 좋은 표고버섯에 있는 성분들이 다 빠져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말린 표고버섯을 살짝 씻은 다음에 불리시고 그 불린 물도 이렇게 요리를 하실 때 같이 넣어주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짧게 불려야 된다고 했는데 불리는 시간이 너무 짧으면 또 썰리지가 않잖아요. 설탕을 조금 넣어주시면 짧게 빨리 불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이제 육수로 사용하실 때가 있잖아요. 표고버섯을 넣어서 육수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때는 푹 삶아 주시는 게 더 좋겠죠. 많은 성분이 우러나와야 되니까.
표고버섯의 하루 권장 섭취량은요, 생표고는 30g, 건표고는 15g입니다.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안 좋겠죠? 표고버섯의 궁합은요, 가장 좋은 게 이제 육류예요. 표고버섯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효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불고기, 갈비찜 같은 거 할 때에는 표고버섯을 넣으셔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그런 효과를 보신다면 혈관 건강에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 육수를 낼 때도 비타민 D가 표고버섯에 많으니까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멸치와 표고버섯을 같이 넣게 되면 뼈를 튼튼하게 하는 데 도움을 많이 줄 수 있겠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표고버섯에는 요산으로 분해되는 퓨린 성분이 소량 함유되어 있어서요, 통풍이 있으시다면 섭취를 주의하셔야 하고요. 또 생표고버섯을 섭취할 경우에 설사나 복통, 소화불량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요, 꼭 잘 삶아서 섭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표고버섯에 함유된 레티난 성분에 민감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피부 발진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꼭 권장 섭취량을 지켜주세요. 표고버섯은 항암 효과뿐만이 아니라 정말 여러 가지 효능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그런데 비싸지 않습니다. 네, 가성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우리 주변에서 정말 쉽게 구할 수 있지 않습니까? 오늘 저녁에 당장 마트, 시장 가셔서 가족과 함께 나눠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건강은요 멀리 있지 않습니다. 윤홍일의 먹거리보감 속에 있습니다. 돈도 많이 안 들어요. 그리고 잘 들었다가 요리만 해서 드시면 되고요. 팁을 잘 활용하시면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윤홍일이었고요. 감사합니다.